네 이번 시간에 빗속을 들여서 간주 부분을 다시 한번 달아볼게요 자 전체 연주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라라라라라 자첫 부분에 보시게 되면 어, 32마디 아니, 31마디에 보시면 그 스트럼이 끝나고 단단업 단단업 들어온 다음에 10 플랫 10 플랫을 누르시고 여기서 1, 2번 줄10 플랫 10 플랫 1번 손 누르시고 두개 동시에 치면서 2번 줄만 3번 손가락으로 1번 줄은 그대로 음이 하나 유지가 되고 한 마리 되는 거야 손으로 손으로 소을 내셔야 돼요. 한 다음에 A m i n o 패턴 투일 번, 이 번, 삼번줄오 플랫, 오 플랫 누르시고 오번줄 개방 형과 함께 오, 삼, 이 이렇게 약간 들르릉 따라라 이렇게 되게 르릉 되겠죠. 아니면 안 되면 이렇게 하셔도 돼요. 근데 들르릉 하시면 효과적이 효과적이겠죠. 하고 삼, 이, 일 그다음에 C C인데 일번줄삼 플랫음을 추가해서 치시고. 5번 1번 치시고 3번 줄그 다음에 1번 줄한번더 치고 1번 줄 개방현에서 한번더 치시고 여기까지 한번해볼게요 하고 G를 잡은 다음에 6번 1번 동시에 치시고 엄지로 4번 줄 3번 줄 2번 줄 1번 줄 다시 한번 아까 했던 거 다시 오고 다시 한번들어 C플랫 C플랫 그 다음에 다시 또 아까랑 똑같습니다 자, 그다음에 코드 D가 되고 4번 2번 줄. 3번 줄, 2번 줄, 1번 줄 개방현. 지구 E 플랫. 다시 3번 줄, 2번 줄2 번. 여기까지 한번 쭉해 볼게요. 를 나오고 5번과 1번 동시에 치고 4번 줄 3번 2번 3번 4번 줄 치고 여기서 이제 16 비트로 1번 줄 개방형 그다음 새끼 종가 3 플렛 다시 또 1번 줄 개방형 이때 리듬을 빠바빠 따다따 하고 다시 또지 6번 1번 4번 줄 3번 줄 2번 줄 1번 줄 3번 줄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1번 손으로 1, 1번 줄 5플랫 누르시고 3번 손가락으로 2번 줄 8플랫 누르신 다음에 두개 동시에 치고 2번 손가락 가지고 1번 줄 7플랫까지 햄버링을 하시는 거야 리고 2번 줄 동시에 치고 1번 줄한번더 쳐주고 그리고 다시 A마이너 3번 2번 1번 C 5번 하고 1번 줄인데 1번 줄 3플랫 누르고 삼번줄 2번줄 1번줄 할때 다시 개방현 다시 또 G 6번 1번 3번 2번줄 2 3번줄 그 다음에 들어가는 간주 들어가기 전에 에이스 런지 한번 전체적으로 뛰어들어 볼게요 한 주도 무료 없이 아주 재미있게 할수 있을만한 곡이실 것 같습니다. 좋은 시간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